안녕하세요, 데이빗입니다. 나를 알아주는 곳이라는 생각이 들 때 마음을 뺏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굳히기에 들어간다 할까요? 기대감이 바로 익숙함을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병원에 한번 방문한 환자들에게는 다들 어떻게 하시나요? 오늘은 구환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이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경영 강의에서 절대로 빠지지 않는 CRM 강의는 다들 들어보셨죠? 이미 확보된 고객과의 관계를 관리한다는 뜻입니다. 즉, 병원에서 이미 확보된 고객이라고 하면 바로 구환을 지칭하는 것이겠죠. 불특정 다수에게 우리 병원을 알리고 병원에 방문하게 하는 신규 환자 유입 방법은 비용 또는 노력이 엄청나게 소비됩니다. 반면 구환의 경우에는 신환 유입보다 훨씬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전통 경제학 측면에서 CRM을 잘 활용하면 신환 유지를 위한 노력의 5배의 효과를 가져온다고 합니다. 즉, 똑같은 노력을 했을 때 신규 환자가 10명이 왔다면 구환에 의해서 유입된 환자는 약 50명이 온다는 말이죠. 그만큼 비용과 시간, 노력 대비 효과는 어마어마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일반적으로 흔하게 이야기하는 구환을 위한 마케팅만을 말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구환을 충성 고객으로 만드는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구환을 어떻게 하면 우리 병원의 충성 고객으로 만들 수 있고 그 구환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구환과 관련하여 방향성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환을 구환으로 만드는 방법, 두 번째는 구환을 관리하는 방법, 세 번째는 구환의 데이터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신환을 어떻게 하면 우리 병원에 다시 내원하게 만들고 충성 고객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이를 알기 위해서는 환자들이 병원에 만족하는 이유, 즉 본질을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불특정 다수인 상태에서 우리 병원의 신환이 되기 위해서는 그 지역에서 유일하거나 정말 그 분야에서 뛰어나서 등의 이유를 제외하고 일반적인 상황에서 보면 정말 한 명 한 명 오도록 만드는 것이 어렵고 또 치열하죠. 조사에 따르면 암이나 특정 고위험군 환자, 특정한 질환들을 제외하고 생활질환, 즉 일반적인 치료를 하는 병원에서 대부분의 환자는 치료라는 행위 자체에 대해서 크게 만족하거나 큰 불만은 없다고 합니다. 그럼 어떤 부분에서 환자들은 다음번에도 그 병원에 다시 방문하겠다는 마음이 생길 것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환자들은 치료 결과가 일반적이라는 가정하에 위치가 가까워서 다니기 편하거나 나를 알아주는 곳이라는 생각이 들 때 다시 가고 싶은 마음이 든다고 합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 내가 어떻게 아픈 건지, 어떻게 여기를 왔는지 나의 사정과 상태를 진심으로 이야기해주는 곳에 안도감과 신뢰감을 느낀다는 것이죠. 쉽게 예를 들어 생각해 보겠습니다. 내가 만약 이가 시려서 치과에 갔어요. 먼저 초진 접수를 하고 기다렸다가 원장님을 만나서 초진을 봅니다. 환자에게 어디가 불편하세요? 라고 물으면 환자는 아, 얼마 전부터 차가운 물도 못 먹고 이가 너무 시려서 왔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원장님은 자, 한번 봅시다. 자, 아 하세요 라고 살펴본 뒤 치아와 잇몸 경계 부분이 패여서 그렇네요. 오늘 여기서 때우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선생님 준비해 주세요 라고 말하고 자리를 일어납니다. 어떠세요? 이 상황이 뭔가 잘못된 건 없지만 딱딱하다는 것을 느끼지 않으셨는가요? 여기에서 앞서 말씀드린 환자의 사정과 상태를 진심으로 이해해주는 부분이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좀 더 신뢰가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을까요? 어디가 불편하세요? 라고 물어본 뒤 아, 많이 불편하셨겠네요. 혹시 뜨거운 것을 드실 땐 괜찮았나요? 씹을 때는 괜찮았나요? 또 다른 불편한 것은 없나요? 한번 아 해보세요. 그리고 다 확인한 뒤에 이런 걸 덧붙여 봅니다. 치아가 시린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환자분은 제가 볼 때 이런 이런 원인으로 증상이 나타난 것 같고 치료는 간단하게 레진으로 때우기만 하면 더 이상 시린 증상 없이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 말씀드린 원인을 제공하는 나쁜 습관을 개선하지 않는다면 또 다른 치아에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항상 신경 써주시고 관리해 주세요. 나중에 우리 선생님이 예방법을 따로 한번 알려드릴 거예요. 자, 선생님, 환자분 지금 바로 치료할 수 있도록 잘 모셔주시고 준비해 주시고 나중에 교육도 잊지 말고 챙겨주세요. 두 가지 상황을 들으시고 어떤 차이점을 느끼셨나요? 단순히 설명을 잘해준다 라고는 생각하지 마세요. 자, 첫 번째로 환자가 얼마나 불편한지를 이해해주는 멘트가 들어갔고, 두 번째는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해 본 것이고, 세 번째는 의사로서 치료에 대한 확신을 전달하였고, 네 번째는 사후 관리에 대한 세심한 배려까지 잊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환자를 볼 때 이런 네 가지 원칙에 의해서 멘트를 만들어 놓는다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고, 이는 곧 환자가 첫 방문한 병원에 대해서 아주 높은 신뢰감을 느끼며 또다시 방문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것입니다. 왜냐하면 병원을 방문하는 사람은 심리적으로 약자의 상태입니다. 반대로 의사는 강자의 상태입니다. 그런 강자가 약자의 힘든 부분을 헤아려주고 확신을 주고 치료가 끝난 후까지도 걱정해 준다면 그야말로 마음을 뺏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원장님들은 멘트를 길게 하는 걸 정말 귀찮아합니다. 그런데 앞서 설명드린 이런 멘트를 한다고 사실 실제로 엄청난 시간이 소요되지는 않습니다. 짧지만 간단하게 멘트와 방법만 바꿔줘도 우리 병원을 방문한 환자의 기억 속에는 정말 긍정적인 이미지가 쌓일 수 있겠네요. 그럼 첫 번째 솔루션인 신환을 구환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는 충분히 설명이 되겠죠. 물론 더욱 깊이 들어간다면 직원들의 응대, 진료 시스템, 병원의 환경 등 많은 것들을 보충할 수 있겠지만 의사가 이 정도로만 한다면 사실 큰 부족함은 없을 것입니다. 이미 환자가 가지고 있는 심리적 리스크를 어느 정도 제거해 주었으니까요. 다음으로 구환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자, 구환을 관리한다는 것은 쉽게 말해서 우리 병원을 신뢰하는 환자가 본인의 재방문 의사와 더불어 그의 가족 및 지인들에게도 좋은 이미지를 전달시킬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굳히기에 들어간다 할까요? 그럼 어떻게 해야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시킬 수 있을까요? 이 부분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인간의 심리적 부분을 고려해 봐야 합니다. 제가 처음에 신환이 병원을 방문할 때의 심리 상태를 뭐라고 했죠? 바로 약자라고 했죠? 약자의 입장에서 인간이 편안함을 느끼기 위해서는 바로 익숙함이라는 요소가 뒤따라야 합니다. 병원에서 익숙하다는 것은 그럼 무슨 뜻일까요? 단순히 인테리어, 동선이 익숙한 것이 아니라 바로 치료하는 의사가 나의 진료, 건강 상태에 대한 히스토리를 알고 있고 그 히스토리를 바탕으로 치료를 더 잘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바로 익숙함을 만드는 것입니다. 익숙함이 생기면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오픈된 마인드가 되고 그 환자가 병원과 친숙하다는 것을 알리고 싶은 마음까지 생깁니다. 나 그 병원 잘 알아. 내가 소개해줬다고 하면 아마 잘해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인간은 나의 존재를 알아주고 나의 영향력을 인정해준다면 정말 많은 것을 제공해줍니다.
그럼 또 여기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진료적인 입장에서 구환이 오면 기존에 치료받던 부분에 대해서 현재는 어떤지 한번 언급해주고 괜찮다면 칭찬하며 더 신경 쓰겠다는 멘트와 그것을 뒷받침해줄 진료 시스템을 진행해야 합니다. 또한 이런 구환이 다른 환자를 소개해줬을 때 고맙다는 인사를 선물이든 문자든 전화든 감사함을 전해야 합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소개 환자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방법은 조금 더 디테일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홍길동님의 소개로 김철수님이 오셨다면 처음 방문했을 때 원장님이나 직원들이 아, 홍길동님의 소개로 오셨군요. 그럼 더 신경 써서 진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한 다음 치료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무렵에 홍길동님에게 문자 등으로 김철수님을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홍길동님께서 소개해 주신 만큼 누구보다도 최선을 다해서 진료에 임하겠다는 메시지를 전달해야 합니다. 그리고 김철수님의 진료가 종료되면 홍길동님께 치료가 잘 끝났고 다시 한번 소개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의 메시지를 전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소개 환자 자료들을 모아서 매달 소정의 선물들을 보내주는 것까지 해준다면 충분히 환자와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CRM을 너무 어렵거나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병원을 찾아준 환자를 알아봐주고 진료할 때도 한 번 더 챙겨주고 감사하는 마음을 한 번 더 표현해주는 것이 전부입니다. 물론 업무를 진행하는 디테일의 차이는 있겠지만 환자를 단순히 환자로만 대하지 않고 말 한마디라도 조금 더 신경 써서 진심을 다하면 디테일이 조금 떨어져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구환의 데이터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병원의 신환 또는 구환의 방문이 줄었거나 새로운 소식을 전하고 싶을 땐 바로 구환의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구환의 데이터를 활용하면 가장 적은 비용으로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이미 우리 병원을 경험했고 우리 병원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환자들의 데이터를 활용한다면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신환 분석편에서 가장 좋은 신환 방문 경로는 바로 소개로 오는 비율이 높다고 말씀드렸죠. 보통 한번 병원을 가서 치료가 끝나면 다시 병원에 대해서 생각을 잘 하지 않습니다. 이제 치료가 끝났으니 일상생활을 해야 하니까요. 그런데 주변에서 본인과 비슷한 치료를 요할 경우나 좋은 이미지가 남아있다면 소개를 해줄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가끔 잃어버릴 때쯤 병원에서 한 통의 메시지를 보낼 경우 다시 한번 병원을 상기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단 이럴 때 보내는 메시지는 광고의 내용보다는 치료 이후에 아무런 문제없이 잘 지내고 있는지, 혹시 다른 이상이 있거나 궁금한 점이 생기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달라고 하는 등의 안부 위주의 내용이 좋습니다. 물론 광고를 하지 말라는 말은 아닙니다. 주된 메시지와 부가되는 메시지를 나누라는 것입니다. 만약 피부과에서 어떤 레이저 시술을 받은 환자라고 가정하면 새로운 메시지에는 레이저를 받고 잘 지내고 계시는지, 이후 관리를 잘 하고 있는지, 관리하면서 불편한 점이나 궁금한 점은 없는지, 그리고 마지막에 더 관리를 잘할 수 있는 정보나 팁 등을 알려드린다면 다시 한번 그 병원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하지 못했던 시술이나 추가적으로 고민만 하던 그런 부분의 진료를 위해서 방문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는 구환 방문을 높이고 신환의 소개까지도 높일 수 있는 가성비 최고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대신 이런 방법은 잘 정리되어 있고 올바른 데이터가 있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어떠셨나요? 구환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계기가 되었나요? 디테일한 방법은 한 번의 영상으로 모두 담을 수 없지만 구환의 본질은 남들보다 조금 더 환자에게 관심을 표현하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접근한 결과 환자들의 마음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단순한 방법이 아닌 그 본질을 느껴서 더욱 성장하는 병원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데이빗이었습니다.